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Amaranth10에서는 연말정산 자료입력 메뉴에서 근로자의 인적정보, 급여정보, 공제정보를 반영하여 연말정산 결정세액 및 차감징수세액을 계산하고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메뉴에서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말정산자료입력에서 세액공제를 반영하고 결정세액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세액공제는 서식상 근로소득 세액공제, 결혼세액공제, 자녀세액공제, 연금계좌세액공제, 특별세액공제 순으로 되어 있으나 소득세법 제육십일 조에 의해 연금계좌세액공제가 후순위로 공제되어야 하므로 실제 세액공제 순서는 화면과 같이 연금계좌세액공제가 가장 마지막에 공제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근로소득 세액공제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거주자의 근로소득에 대한 산출세액에서 일정 금액을 공제하는 것으로 총 급여액에 따라 공제 금액 한도가 다르게 적용되어 자동 계산됩니다. 추가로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이 있는 경우에는 감면 비율을 적용하여 계산됩니다. 공제 금액에 대한 상세 계산식은 화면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혼세액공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결혼세액공제는 거주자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혼인신고를 한 경우 혼인신고를 한 해에 오십만 원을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단, 생애 일 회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정보 탭 부양가족 하단의 집계 내역에서 결혼세액공제 해당 여부를 선택하여 적용합니다. 자녀세액공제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녀세액공제는 팔 세 이상 기본공제 대상 자녀와 해당 과세기간에 출산 입양 신고한 공제 대상 자녀가 있는 경우 해당되는 자녀 수에 따른 금액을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하는 제도입니다. 기본정보 탭 부양가족에 등록한 부양가족의 부양관계가 사 번 직계비속 또는 팔 번 위탁아동인 자녀 중 조건에 일치하는 자녀 수에 따라 공제금액이 자동 계산되어 반영됩니다.
팔 세 이상이면서 기본공제 대상 자녀인 경우 자녀공제 항목이 체크되며 체크된 자녀 수에 따라 공제 금액이 자동 계산됩니다. 자녀공제 대상 인원이 한 명인 경우 십오만 원, 두 명인 경우 삼십오만 원, 세 명 이상인 경우 삼십오만 원에 두 명을 초과하는 한 명당 삼십만 원을 더하여 공제됩니다. 참고로 팔 번 위탁아동인 자녀는 나이가 만 십팔 세 미만인 경우에만 기본공제 대상자로 자동 체크됩니다. 단, 보호기간이 연장된 만 이십 세 이하의 위탁아동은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하므로 위탁아동의 기본공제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기본공제 항목을 직접 체크하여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본공제 항목을 체크하면 자녀공제 항목이 자동 체크됩니다. 또한 해당 과세기간에 출산하거나 입양한 자녀가 있는 경우 출산 입양 항목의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되는 구분을 선택하면 됩니다. 구분값에 따라 공제 금액이 자동 계산되며 첫째인 경우 삼십만 원, 둘째인 경우 오십만 원, 셋째 이상인 경우 칠십만 원이 공제됩니다. 자녀공제와 출산 입양 공제 대상 자녀 수는 기본정보 탭 부양가족 하단 집계 내역의 세액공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거주자가 연금저축계좌, 퇴직연금계좌로 납입한 금액 및 개인 종합자산관리계좌 만기 시 계좌 잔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연금계좌로 납입한 금액에 대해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단, 화면에 안내된 금액은 제외하고 공제됩니다. 총 급여액에 따라 세액공제 납입 한도와 공제율이 다르게 적용되며 안내드린 연금계좌에 납입한 금액을 합산하여 연 구백만 원을 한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단, 연금저축계좌 납입액만 있는 경우 연 육백만 원을 한도로 합니다. 연금저축계좌는 공제자료 입력 탭 연금 및 저축의 연금저축공제에서 구분을 연금저축으로 선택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퇴직연금계좌는 공제자료 입력 탭 연금 및 저축의 퇴직연금공제에서 해당되는 구분을 선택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른 확정기여형 퇴직연금과 개인형 퇴직연금, 중소기업 퇴직연금은 구분을 퇴직연금으로 선택합니다. 과학기술인 공제회법에 따른 퇴직연금은 구분을 과학기술인 공제로 선택합니다.
추가로 개인 종합자산관리계좌 만기 시 계좌 잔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연금계좌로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는 퇴직연금 계좌로 납입하는 경우 공제자료 입력 탭 연금 및 저축의 퇴직연금 공제에서 구분을 아이에스에이 퇴직연금 추가 납입, 개인연금 계좌로 납입하는 경우 공제자료 입력 탭 연금 및 저축의 연금저축 공제에서 구분을 아이에스에이 개인연금 추가 납입을 선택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연금계좌 데이터 입력 시 금융기관, 계좌번호는 연금저축 등 소득세액공제 명세서 작성 대상으로 반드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데이터를 모두 반영했다면 우측 상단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연금보험료 공제와 동일하게 소득세법 제오십일 조의 삼, 제육십일 조에 따라 공제 순서 규정상 후순위로 공제되기 때문에 다른 공제를 적용받아 공제할 금액이 없다면 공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별세액 공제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특별세액 공제는 보장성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이 있습니다. 보험료 세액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본인 및 기본공제 대상자인 부양가족을 위해 해당 과세기간에 지급하는 보장성 보험료로 일반 보장성 보험은 십이 퍼센트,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은 십오 퍼센트를 연 백만 원 한도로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보험료에서 각 부양가족의 일반 보장성 또는 장애인 전용 항목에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된 금액은 국세청 자료 항목에 입력하면 되며 홈택스 미조회 금액 등 별도 반영이 필요한 금액은 그 밖의 자료 항목에 입력하면 됩니다. 부양가족별 보험료를 모두 반영했다면 우측 상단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의료비 세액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근로자 본인과 생계를 같이 하는 부양가족을 위해 지출한 의료비 중 총 급여의 삼 퍼센트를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 십오 퍼센트, 난임시술비는 삼십 퍼센트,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는 이십 퍼센트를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본인, 육십오 세 이상, 육 세 이하, 장애인, 건강보험 산정특례자, 난임시술비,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를 위해 지출한 의료비는 한도 없이 전액 공제받을 수 있으며 그 외 부양가족이 지출한 의료비에 대해서는 연 칠백만 원 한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단, 미용, 성형수술을 위한 비용 및 건강증진을 위한 의약품 구입 비용은 의료비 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의료비의 의료비 공제에서 부양가족별 의료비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의료비 공제 대상자는 의료비 지출 대상자를 입력합니다. 성명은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선택하면 됩니다. 코드 도움 시 기본정보 탭 부양가족에 등록된 부양가족이 조회됩니다. 주민등록번호 부양관계는 성명 선택 시 자동 반영됩니다. 지급처는 의료증빙 코드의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선택 후 상호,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단, 의료증빙 코드가 국세청장 제공인 경우에는 상호, 사업자 등록번호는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급명세는 의료비에 대한 상세 내용을 반영하면 됩니다. 의료비 구분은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여 일 번 일반 의료비, 이 번 안경 또는 콘택트렌즈 구입 비용, 삼 번 산후조리원 비용 중 해당하는 구분을 선택하면 됩니다. 건수 지출 금액은 필수 항목으로 반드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단, 건수는 의료증빙 코드가 국세청장 제공인 경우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출금액 입력 시 의료비 구분이 안경 또는 콘택트렌즈 구입 비용인 경우 일 인당 연 오십만 원 한도로 입력이 가능하며 산후조리원 비용인 경우 출산 일 회당 이백만 원 한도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실손의료보험금은 당해년도에 지출한 의료비 중 보험사로부터 지급받아 실손의료보험금으로 보전받은 금액이며 의료비 세액공제 시 지출금액에서 실손의료보험금을 차감하여 공제 금액을 계산해야 합니다. 국세청 홈택스 또는 보험사에서 조회된 실손의료보험금이 있다면 금액을 직접 확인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개인 연말정산 자료 입력, 국세청 간소화 자료 입력에서 근로자의 간소화 피디에프 데이터를 전송했다면 실손의료보험금 금액은 자동 반영됩니다. 참고로 실손의료보험금 금액 반영 시 해당 연도에 지출하여 보험사로부터 지급받은 의료비만 입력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지출한 의료비에 대해 이천이십사 년에 보험사로부터 지급받은 실손의료보험금이 있다면 해당 금액은 직접 제외하고 해당 연도에 지급받은 실손의료보험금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난임시술 해당 여부, 건강보험 특례자 여부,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는 해당하는 경우 체크하면 됩니다. 부양가족별 의료비 내역을 입력 후 우측 상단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의료비 집계 내역에서 지출 대상자 구분별 집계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료비 지출 대상자에 따라 한도가 다르게 반영되므로 의료비 집계 내역에서 본인, 육십오 세 이상, 육 세 이하, 장애인, 건강보험 특례자, 난임시술비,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 기타 네 가지 구분으로 나눠지며 구분별 지출금액, 실손의료보험금, 실제 지출금액 합계액이 표기됩니다. 의료비 세액공제 금액 계산 시에는 실제 지출금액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교육비 세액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근로자 본인과 소득요건을 충족하는 부양가족 중 배우자, 직계비속, 형제자매, 입양자 및 위탁아동을 위하여 지급한 교육비의 십오 퍼센트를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단, 직계존속의 교육비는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장애인 특수교육비의 경우에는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공제받을 수 있으며 직계존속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교육비에서 부양가족별로 해당하는 구분의 교육비 지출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된 금액은 국세청 자료 항목에 입력하면 되며 홈택스 미조회 금액 등 별도 반영이 필요한 금액은 그 밖의 자료 항목에 입력하면 됩니다. 교육비 입력 시 교육비 지출 대상자별 공제 한도가 다르므로 화면을 참고하여 교육비 지출 대상자별 공제 한도 내의 금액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초중고 대상자의 지출액 중 교복, 체육복 구입 비용, 현장 체험학습 비용이 있다면 해당 금액은 각각 오십만 원, 삼십만 원 한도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Amaranth10에서는 교육비의 세부 항목별 한도 금액을 체크하지 않고 부양가족 한 명당 공제 대상 금액에 대한 전체 한도만 체크합니다. 상세 항목별 지출액 입력 시 한도 내의 금액만 교육비 지출액으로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육비 부담 완화를 위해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에 대학 입학 전형료, 수능 응시료가 추가되었으므로 해당 금액이 있다면 교육비 입력 시 함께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부양가족별 교육비를 모두 반영했다면 우측 상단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부금 세액공제는 근로자 본인 및 소득요건을 충족하는 부양가족이 해당 과세기간에 지급한 공제 한도 내 기부금의 일부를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정치자금 기부금, 고향사랑 기부금의 경우 십만 원 이하분은 백십 분의 백, 십만 원 초과분은 백분의 십오, 정치자금 기부금의 경우 삼천만 원 초과 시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특례기부금, 우리사주 조합기부금, 일반 기부금의 경우 천만 원 이하분은 십오 퍼센트, 천만 원 초과분은 삼십 퍼센트, 삼천만 원 초과분은 이천이십사 년 지출분에 한해 사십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단 정치자금 기부금, 고향사랑 기부금, 우리사주 조합 기부금은 본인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금 공제한도 및 세액 공제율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기부금의 상단 해당 연도 기부명세와 하단 기부금 조정명세 탭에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해당 연도 기부명세에 부양가족별 해당 연도 기부 내역을 입력합니다. 부양관계의 성명은 부양관계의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선택하면 됩니다. 코드 도움 시 기본정보 탭 부양가족에 등록된 부양가족 목록이 조회됩니다. 유형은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해당되는 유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유형 코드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기부금 명세서 세무서식의 작성 요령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부처, 건수, 합계금액, 기부 대상액, 기부장려금 신청금액, 구분, 내용은 기부처로부터 전달받은 기부금 영수증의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단, 정치자금 기부금 입력 시에는 기부금 명세서 작성 요령에 따라 기부처 항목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또한 기부처의 사업자 등록번호나 고유번호가 없는 경우 기부처의 대표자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하면 됩니다. 기부장려금 신청금액은 특례기부금과 일반기부금에서만 적용할 수 있으며 기부처의 기부장려금 신청서를 제출하여 기부장려금 대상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해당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기부장려금 신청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공제 대상 기부금액 입력 시 총기부 금액에서 기부장려금 금액을 제외하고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노동조합비 여부, 노동조합 적정공시 여부는 기부유형이 사십 번 일반기부금 종교단체 외인 경우 입력합니다. 세액공제 대상 노조회비의 회계공시 요건이 신설되어 공시 시스템에 직전 회계연도의 결산 결과를 공표해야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기부금에 해당하는 노조회비가 존재하는 경우 해당 항목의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여 노동조합비 여부를 일 번 여로 선택하고 노동조합 적정공시 여부를 선택하면 됩니다. 기부금 데이터를 모두 입력했다면 우측 상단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둘째로 기부금 조정명세 탭에서 해당 연도 기부금 및 이월 기부금을 모두 반영합니다.
해당 연도 기부금은 우측 당해년도 기부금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연도 기부명세에 입력한 유형별 기부금액을 자동 반영하면 됩니다. 만약 전년도에 Amaranth10에서 연말정산을 진행하여 이월된 기부금 데이터가 있다면 우측 상단 전년도 이월 기부금 버튼을 클릭하여 전년도에 이월된 기부금을 자동 반영할 수 있습니다. 전년도에 Amaranth10을 통해 연말정산을 진행하지 않은 근로자의 이월 기부금을 반영하는 경우에는 공란을 클릭하여 유형, 기부년도, 기부금액, 전년까지 공제된 금액 항목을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기부금 조정명세 탭에 기부금 데이터를 모두 반영했다면 해당 사원을 체크하고 우측 상단 계산 버튼을 클릭하여 기부금 세액공제 금액을 계산합니다. 공제 순서는 기부금 유형에 따라 정치자금 기부금, 고향사랑 기부금, 특례, 우리사주, 일반 기부금 순으로 공제하고 이월 기부금과 당해 기부금이 동시에 존재하는 경우 이월 기부금을 먼저 공제한 후 당해 기부금을 공제합니다. 참고로 다른 세액공제와 기부금 세액공제 합계액이 종합소득 산출세액을 초과하는 경우 특례기부금, 일반 기부금에 대해 십 년간 이월하여 공제받을 수 있으며 기부금이 이월된 경우 기부금 계산 시 해당 연도 공제받지 못한 금액의 이월 금액에 해당 금액이 표기됩니다. 정치자금 기부금, 고향사랑 기부금, 우리사주 조합 기부금의 경우에는 이월 대상이 아니므로 당해년도에 공제받지 못한 나머지 금액은 소멸금액으로 자동 반영됩니다. 표준세액공제는 근로자가 특별소득공제, 특별세액공제, 월세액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는 경우 연 십삼만 원을 한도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모든 연말정산 데이터를 입력 후 근로자를 체크하여 우측 상단 계산 버튼을 클릭하면 일반 공제를 적용한 결정세액과 표준세액공제를 적용한 결정세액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공제와 표준세액공제를 비교하여 근로자에게 유리한 공제로 자동 적용되며 필요시 공제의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여 공제 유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표준세액공제를 적용받는 경우 특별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으나 기부 유형 중 정치자금 기부금, 우리사주 조합 기부금, 고향사랑 기부금은 중복공제 적용이 가능합니다. 단, 특례기부금과 일반기부금은 중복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으며 당해년도에 공제 가능한 특례기부금, 일반기부금이 있으나 표준세액공제가 더 유리한 경우 해당 금액은 기부금 조정명세에서 소멸금액으로 자동 반영됩니다.
납세조합 공제는 소득세법 제백이십칠 조 제일 항 제사 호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근로자가 조직한 납세조합이 그 조합원의 매월 급여를 원천징수하는 경우 근로소득 간이세액표에 의해 계산한 소득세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공제하여 세액을 징수하는 제도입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세액공제에 기타 세액공제 납세조합 공제에 해당 납세조합에 의하여 원천징수된 근로소득에 대한 종합소득 산출세액의 백분의 오에 해당하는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주택자금 차입금 이자세액공제는 무주택 세대주 또는 일주택을 소유한 세대주인 근로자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일일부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해당하는 기간 중 미분양 주택의 취득과 관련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일일 이후 국민주택기금 등으로부터 차입한 대출금에 대한 이자 상환액의 삼십 퍼센트를 산출세액에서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세액공제에 기타 세액공제, 주택자금 차입금 이자세액공제에 당해년도 이자 상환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참고로 주택차입금 이자세액 공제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농어촌 특별세 과세 대상이므로 연말정산 계산 시 공제받는 금액의 이십 퍼센트가 농어촌 특별세로 계산되어 정산명세에 표시됩니다. 외국납부 세액공제는 거주자의 근로소득금액에 국외 원천소득이 합산되어 있는 경우 외국납부 세액공제 신청서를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제출하고 국외 원천소득에 대해 외국에서 납부했거나 납부할 세액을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세액공제에 외국납부 세액공제에서 외국납부 세액과 상세 내역을 직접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월세액 세액공제는 무주택 세대의 세대주인 근로자가 총 급여 팔천만 원 이하이면서 국민주택 규모 주택 또는 기준시가 사억 원 이하 주택을 임차하기 위해 지급하는 월세액에 대해 연 천만 원을 한도로 십오 퍼센트 또는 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받는 제도입니다. 공제자료 입력 탭, 세액공제의 월세액 세액공제에서 상세 내역을 입력하면 됩니다. 월세액 세액공제 반영 시 세 가지 참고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입력한 임대차 계약서상 주소지의 우편번호 및 상세 주소는 주민등록등본의 주소지와 같아야 합니다. 둘째, 총급여 팔천만 원 초과자는 공제 대상이 아니므로 데이터를 입력하더라도 공제 금액이 계산되지 않습니다. 셋째, 표준세액공제를 적용받는 경우 월세 세액공제 지출액이 입력되어 있어도 정산명세 탭에 세액공제 금액이 반영되지 않습니다.
모든 세액공제 정보를 반영하면 해당 사원을 체크 후 우측 상단 계산 버튼을 클릭하여 계산 진행 시 정산명세 탭에서 계산된 세액공제 금액 및 결정세액, 차감징수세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세액감면과 세액공제 금액이 차감되어 결정세액 및 차감징수세액이 계산됩니다. 연금계좌세액공제, 특별세액공제는 공제 대상 금액과 세액공제액이 구분되어 표기되며 공제 대상 금액은 공제자료 입력 탭에서 입력한 금액, 세액공제액은 실제 세액공제 대상 금액이 반영됩니다. 결정세액은 해당 사원이 한 해 동안 얻은 근로소득을 바탕으로 연말정산을 마친 후 최종적으로 납부해야 하는 소득세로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신고할 때 기준이 됩니다. 참고로 결정세액은 영 원이 되는 시점까지만 공제되며 음수가 될 수 없습니다. 기납부세액은 회사가 근로자에게 매월 급여 지급 시 원천징수한 소득세와 종전근무지 결정세액의 합계가 자동 반영됩니다. 납부특례세액은 벤처기업의 임원 또는 종업원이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납부특례의 적용을 신청하여 급여 현황 탭 소득명세의 납부특례세액에 입력한 금액이 있는 경우 해당 금액이 자동 반영됩니다. 차감징수세액은 결정세액에서 일 년 동안 해당 사원이 납부한 기납부세액과 납부특례세액을 차감 후 원단위를 절사한 금액이 계산되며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연말정산 징수세액에 반영되는 기준이 됩니다. 차감징수세액은 양수일 경우 납부, 음수일 경우 환급을 받게 되며 납부 금액이 천 원 미만일 경우 소액 부징수가 적용되어 영 원으로 표시됩니다. 결정세액 및 차감징수세액 검증을 완료한 이후에는 해당 사원을 체크 후 우측 상단 마감관리, 마감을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연말정산자료 입력에서 세액공제 항목 및 결정세액 확인하는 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